안녕하세요. 브랜딩 스토리. 오늘은 오랫동안 여행하며 스스로를 탐색해왔고 지금은 또 다른 방식으로 삶을 돌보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 특수교사이자 작가, 그리고 따뜻한 돌봄을 이야기하는 분이죠. 김진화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먼저 인사와 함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특수교사이고 어, 십 년간 엄마를 돌본 경험과 그 성찰을 담은 나는 듯이 가겠습니다를 쓴 저자입니다. 어, 책을 쓰기 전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십사 년간 사십오 개국을 여행하는 그런 여행하는 인간으로 살아왔었고요. 지금 이제 책을 출간한 이후에는 제 경험을 통해서 돌봄 사회에 기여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비혼의 일 인 가구로서 또 제 행복한 노년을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책과 강연의 코치이자 또 백일백장 프로그램의 리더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은 자신을 여행하는 인간이라고 지금 방금 소개해 주셨어요. 하지만 지금은 오랜 시간 한자리에 머물며 돌봄을 이어가고 계신데요. 이전처럼 떠날 수 없는 시간 속에 계신데 그 지금을 작가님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물론 문득문득 여행하던 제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배낭 하나로도 충분한 그 감각 같은 것들이 되게 그리운데요. 그런데 그게 뭐 굉장히 아쉽거나 또는 슬프거나 여행을 못해서 힘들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삶이라는 게 어차피 계속해서 머물지 않고 변할 수밖에 없기도 하고, 저는 돌아보면 좀 그때그때 제가 그 시절에 할 수 있던 것들을 찾아서 열심히 해내면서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여행을 할 수 있을 때는 정말 원 없이 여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물론 그 여행하는 삶이 제 의지에 의해서가 아니라 <laughs> 어머니의 질병에 의해서 강제 종료가 된 상황이지만 그게 그렇게 아쉽진 않고요. 저는 지금 시절에 또 충분히 좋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지금 제 삶도 충분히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저에게 주어진 어떤 역할, 책임 이런 것들을 배낭처럼 이고지고 가고 있는 그런 지금의 삶도 여행하는 인간과 닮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출간하신 책 나는 듯이 가겠습니다. 돌봄과 삶, 그리고 존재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책이 독자들에게 어떤 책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시나요?
우리는 누구나 질병이나 노화를 경험하면서 삶을 마무리 짓게 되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정말 돌봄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이걸 책을 통해서라도 사람들이 좀 간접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 돌봄 서적들을 제가 봤을 때 좀 양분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호자들이나 돌봄 노동자들의 돌봄 에세이는 뭔가 조금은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러서 돌봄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아프고 힘든 이야기를 찾아서 읽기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돌봄 전문가나 연구자들이 쓴 그런 서적들은 진입장벽이 더 높고요. 그래서 저는 제 책이 그 사이 어디쯤에 포지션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안에 저의 십 년의 돌봄 경험과 또 깊은 성찰, 사유, 돌봄 본질에 대한 성찰, 그리고 또 사회적 차원에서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또 어떤 문제를 제기하고 싶은지를 두루 담았습니다. 그런 책으로 롱런하면 좋겠습니다.
책을 출간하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특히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나 좋았던 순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너무 많은데요. 우선은 돌봄을 하면서 미운 사람이 제게 한 명도 없다는 거. 그런데 대부분은 많이 그냥 이해를 했고 또 끝끝내 이해되지 않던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 그 십 년의 삶을 책 한 권에 담아서 내고 나니까 어, 얼마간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그냥 그대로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그 문제의식을 내려온 건 아니지만 인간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넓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 차례 북토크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던져주시잖아요. 그런 질문들에 답을 하면서 제 돌봄을 제가 좀 더 객관적으로 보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저 조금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 굉장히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것들이구나 라고 느끼면서 저 자신을 조금 더 좀 아끼고 사랑하게 됐고요. 그런 질문들에 답을 하고 어떤 돌봄자들이 조언을 구했, 구했을 때 정말 진심 어린 답변을 제가 해드리면서 그게 너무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정말 내 경험을 통해서 누군가를 돕는 걸 즐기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자각하게 됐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저 스스로를 좀 보이지 않는 존재, 또 항상 듣기만 하는 존재로 여기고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제가 이제는 좀 보이는 존재, 또 말하는 존재가 된 것 같다라고 여겨져요. 그래서 이 좋은 쓰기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작가님은 특수교사로서 또 엄마의 돌봄자로서 돌봄을 아주 가까이에서 오랜 시간 경험해 오셨잖아요. 그런 이중적인 시선 안에서 바라보는 작가님만의 좋은 돌봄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특수교육은 철저하게 개별성과 고유성에 주목을 하거든요. 학생 개개인의 강점과 약점이 뭔지 파악을 하고 그 학생의 자, 장애 유형과 강도, 가정환경, 또 생활 연령 같은 여러 가지 그 삶의 맥락 안에서 이 약점을 어떻게 보완하고 강점을 살려서 사회 속에서 살아가게 만들 것인가를 항상 고민을 하거든요. 어, 그런데 어떤 병원에서의 치료나 재활, 그리고 퇴원 후의 요양에는 그것들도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는 걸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 대상자가 어떤 삶을 살아온 사람인지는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개별성과 고유성을 고려하지 않는 돌봄, 단순히 이 사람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차원의 이런 돌봄은 어떻게 보면 시혜적인 차원의 복지에 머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돌봄을 받는 사람이 어떤 돌봄을 받고 싶은지, 아프거나 아니면 불편한 몸, 여러 가지 취약한 몸으로도 내가 뭘 하고 싶고 또 뭘 했을 때 행복한 사람인지 이것들을 묻고 그걸 고민해 주는 것이 좋은 돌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엔 돌봄을 더 이상 개인의 몫으로만 둘 수 없다는 인식도 커지고 있죠. 작가님은 국가나 사회가 개인의 돌봄에 어느 정도까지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작가님이 바라보는 돌봄의 사회화는 어떤 모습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는 이 돌봄을 국가가 해야 되느냐 아니면 개인이 해야 되느냐 그런 돌봄의 주체에 대한 논의를 넘어서 방향성을 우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하면 제가 이제 북토크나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돌봄자들의 생각을 들어보면 반복을 통해서 숙련되기만 하면 이 대상자에 대한 애정을 가진 가족들이 훨씬 잘 돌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뭐 시누이나 누구한테 맡겨놨더니 영 못하더라. 그런데 요양보호사가 오니까 굉장히 잘 돌보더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건 뭐냐면 어떤 자격을 가진 사람이 돌봄을 담당하느냐가 아니라 그 돌봄에 대한 의지가 있느냐, 그 다음에 돌봄의 상황에 적합한 사람이 돌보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가족이든 돌봄 노동자든 누구든 이 돌봄에 참여하고자 하는 시민이 있다면 그 사람을 제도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다양한 이런 제도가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 제가 조금 더 쉽게 이걸 시각적으로 표현하면요. 어, 돌봄 받는 사람, 그 다음에 가족 돌봄자, 기관과 요양 돌봄 노동자들, 어, 확대하면은 국가나 사회인데요. 이 세 가지 주체가, 삼 주체가 삼각형을 이루고 각각의 여건에 따라서 이 각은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삼각형의 각이 어떻게 달라지더라도, 그러니까 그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더라도 일정 수준의 돌봄의 질이 보장되는 게 돌봄의 사회하고 그런 옳은 방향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작가님의 본업은 특수교사시지만 책과 강연에서 코치와 백일백장 리더로도 활약하고 계십니다. 또 돌봄 사회에 기여하고 싶은 꿈, 일 인 비혼 가구에 대한 관심도 이야기해 주셨죠. 이렇게 다양한 역할과 관심사를 조율해 나가실 때 작가님 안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나 방향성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한때는 그렇게 원했지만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을 때가 있었고, 또 뭘 해도 계속해서 되지 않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삶이라는 게 개인의 노력은 항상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지만 나머지는 어떤 흐름이나 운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그런 운때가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뭘 해도 돼요. 예. 꿈꾸고 바라는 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삶에 이런 기회가 왔다는 건 정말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저는 이 때를 충분히 누리고 싶거든요. 근데 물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게 여러 가지 하려다가 하나도 제대로 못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저를 알잖아요. 어, 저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좌충우돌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 분명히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 앞에 여러 갈래의 길이 한꺼번에 이렇게 열리는데 그 길을 열심히 가다 보면 저는 제가 조금 더 끌리는 길, 또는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길, 또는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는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확신을 해요. 그러면 그 길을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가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여쭙고 싶고요. 혹시 과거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계기로 어떻게 변화하게 되셨는지도 함께 들려주세요.
예전에 어머니가 쓰러지시기 전에 어, 제 삶의 최대 가치는 자유의지였어요. 자신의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조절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 어, 그래서인지 저는 이제 병원에서 누워만 있는 와상 상태의 환자, 자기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고 또 의식주마저 누군가가 돌봐줘야 하는 이런 상태가 되면 난 그냥 깔끔하게 죽는 게 낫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니를 돌보면서 이 생각이 변했어요. 어, 살아보고 싶어졌어요. 끝까지 살면서 노화와 어떤 질병이 저를 통과해 갈 때 제 몸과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그때 나는 어떤 돌봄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돌봄 안에서 나는 조금이나마 나답게 살기 위해서 또 돌봐주는 분과 어떻게 소통을 할지, 그리고 돌봄을 받아온 엄마의 마음은 어떨지 온전히 한번 엄마의 입장에 서보고 싶기도 하고요. 어, 그렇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걸 조금 또 다르게 표현하면 최대 가치는 자유의지가 맞지만 그 의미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 자유의지라는 걸 그대로 해석해서 뭐든지 내 뜻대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현상에 관한 것 같은데, 지금은 그게 나에게 어떤 상황이 닥쳐오더라도 내가 그걸 대하는 태도, 삶의 자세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삶의 태도로 조금 초점이 옮겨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진심 어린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작가님. <laughs> 작가님의 삶과 글, 그리고 돌봄에 대한 따뜻한 시선을 통해 많은 분들의 위로와 영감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지막으로 묵묵히 글을 써내려가고 있는 분들에게 짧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엄마를 돌보면서 팔 년간 삶이 멈춰 있었는데 이 년 동안 그 날개를 고른 다음에 이제 막 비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글을 쓰고 있거나 집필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자기 삶을 책으로 써내면서 삶을 새롭게 이렇게 전환할 수 있다는 거 저처럼 기억해 주시고 지금 하고 계신 쓰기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